네, 이제 다음은 강의실 관련해서 저희가 이용 수칙을 만들었어요. 네, 그래서 이걸 안내해 주러 저희가 왔습니다. 일단 저희가 빌릴 수 있는 강의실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엠엘 삼이사, 엠엘 삼이오, 그리고 피씨실, 피십실, 멀티실이 있어요. 여기서 빌리시면 되는데 어, 먼저 저희가 빌릴 때 톡 게시판 예약제라는 걸 저희가 만들었어요. 이걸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저희가 한국문화 콘텐츠학과의 카카오톡 이 공지방, 전체 공지방 톡 게시판에 저희가 만들어 놓을 거거든요. 예약하는 그 공지를. 그러면은 거기에 이제 댓글로 그 예약을 이제 쓴 다음에 언제 예약하겠다 이렇게 쓴 다음에 조교님께 키를 전달받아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예약 제도를 만들었고요. 이 강의실 이용할 때는 어, 최대 이십사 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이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음식물 반입이 절대 이제 금지됩니다. 절대 안 되고, 그리고 수업 시간 외에 사용하는 거는 뭐 당연한 일이고, 이 나오실 때 깔끔하게 이제 뒤처리만 잘 해주시면은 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의할 점이 있는데, 이 강의실에서 만약에 저희가 음식물 섭취하는 걸 적발당했다 그러면은 그 강의실 자체가 삼 일이 그냥 폐쇄가 돼요. 아무런 사람들도 못 들어오고 예약도 아예 못 받게 되게 됩니다. 네, 그리고 그 강의실 안에서 그 밖에 못 보게 이런 창문 같은 거를 절대 막아놓으시면 안 돼요. 밖에서 무-, 무조건 보이게 강의실을 그렇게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저희가 학기실을 전면 개방하게 됐는데, 그냥 저희가 학기실 이십사 시간 그냥 개방해 놓을 거예요. 그럼 자유롭게 그냥 출입도 해도 되고 나가도 되고, 그 대신 이제 뒤처리만 깔끔하게 잘 해놓으시면 별 문제 없다는 걸 저희가 네, 알려드리겠습니다.